한번 보셔야죠.
베타카로틴, 비타민 A, C, 칼슘, 칼륨까지 망고.
달콤함으로 챙겨주시는 거예요.
네.
100% 망고만 들어가 있어서 첨가물 아무것도 없으니까 믿고
망고에 들어가는 영양 성분 굉장히 많은데요.
네.
칼로리가 부담이 없으니까 저희처럼 아이스크림 대신에 그야말로 천연의 아이스망고를 여름 내내 즐겨도 부담이 없습니다. 100g당 64kcal밖에 안 돼요.
사실 저도 그래서 먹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뭔가 시원한 거 막 아이스크림으로 꽉꽉 쟁여두고 싶지만 뭔가 관리하는데 신경 쓰이다 보니까 진짜 자연에서 온 영양 챙기면서 칼로리 부담 없는 아이스 망고로 챙기게 되는데 네.
음? 네. 네. 샐러드도 좋고 빙수 중에서도 일반 빙수보다 망고빙수 더 비싸요.
훨씬 비싸잖아요. 근데 빙수 만드실 때도 요즘에
네.
상태도 아이들이 어머 이거 엄마 아이스크림이야 과일이야 할 정도인데요.
홈메이드 빙수 많이 하시더라고요.
자, 이렇게 생겼어요. 엄마가 칼질하고 그릇에 담아주지 않아도 자, 보세요.
네.
짜자잔. 아이들이 이렇게 다 꺼내가지고 아이스크림처럼 먹을 수 있도록 바 스틱이 부착이 되어져 있어요.
이야. 예.
하셔도 되는 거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망고의 영양도 한번 보셔야죠.
네. 영양. 베타카로틴, 비타민 A, C, 칼슘, 칼륨.